You that wanna know what we're all about. Remember they were like. He doesn't need his name up in lights. He's given despite the fact that many misjudge him because he makes a living for asking for someone's help. But it gets set clear, cause Ryu was church.
네.
I like Bleach, man. Ryu had the stupidest verse.
You know, I've never felt like this.
여긴 제 작업실이에요. 아버지 작업은 다른 데 가서 하시죠.
하잖아.
이런 식으로 드나드실 거면 저 작업실 옮겨요.
잊었냐?
하고 싶다고 한 적 없어요. 왜 그러고 사세요?
지루해서.
제대로 살아보신 적이 한순간이나 있으세요? 어머니한테 너무 잔인하다는 생각 안 드세요?
네가 왜 일연일제치고 당주가 됐는지 아니? 날 제일 많이 닮았기 때문이야. 잔인하지? 진짜는 또 하나의 잔인한 진실이지.
유혹조차 없겠지만 너만 바라만 보고 있는 나 자꾸 눈물이 흐르고 있어. 너의 뒷모습을 보는 것도 난 행복이야. 아직 나의 마음을 몰라도 끝내 스치듯이 가도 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에 너를 사랑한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네가 너무 생각나는 날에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 네가 보고 싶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ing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나 좀 자도 돼? 은재야, 나 좀 다시 찾아주면 안 돼? 언제나 날 찾은 건 너였잖아.
라떼 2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케이크는 뭐가 맛있어요?
아, 케이크요? 오늘 초코 케이크랑 치즈 케이크 있는데요.
케이크 2개 주세요.
두 개요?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거?
왜 이래? 미쳤어?
아니, 너무 말짱해. 그래서 알아버렸어.
뭘 알았다는 거야?
기억나? 할아버지가 하셨던 가마신 이야기.
무슨 소리 하려는 거야?
가마신이 선택한 그릇은 내가 아니고 너야, 이정아.
형.
이 손 내가 얼마나 갖고 싶었는지 넌 모르지.
그래서 관두겠다고? 이렇게 혼자 나가겠다고? 도망치는 거잖아! 이 집에 나만 남겨두고 나한테 다 떠넘기고 너 혼자 도망치겠다는 거잖아!